여러분, 귀궁 5, 6회가 워낙 뜨겁게 달려줬죠? 그런데 7회는 그 열기를 더 내기 위해 준비하는 회차가 될 것 같아요. 오늘은 7회에 대한 짜릿한 추측과 5, 6회의 핵심 포인트를 깔끔하고 화끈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자, 심호흡하고 본격적으로 뛰어들어갑니다. 6회 엔딩 기억나시죠? 여리가 수귀의 역겨운 동물의 얼굴을 강타당하고 강철이 눈이 뒤집히며 분노 폭발. 아, 그 더러운 동물 장면 정말 소름 돋았어요. 우리 강철 완전 열받아서 야강주로 화끈하게 반격할 준비를 하고 있을 거예요. 하지만 수귀에 물린 상처 때문에 힘이 좀 빠진 상태는 아니냐는 걱정이 긴박한 순간 수살귀 옥임이가 적극적으로 등판해 판을 뒤흔들지 않을까요? 지금 상황이 담수의 제왕 이무기 강철이 고작 잡기 수준 수귀에게 고전 중이라니 뭔가 이상합니다. 풍산이 이 수귀에게 강력한 주술을 걸어 업그레이드한 게 틀림없어요. 혹시 전편에 외다리 귀신과 혼혈이라도 된 게 아닐까요? 게다가 강철은 인간의 몸에 갇혀 감정까지 느끼며 점점 힘이 약해지는 중입니다. 이런 위기 속 한을 풀어준 여리에게 옥임이가 구원투수로 나타난다면 완전 대반전이죠. 하지만 동물이 이미 여리 얼굴에 뿌려진 상황. 강철과 임금은 수귀를 잡기 위해 길을 떠나지만 갑작스레 누군가의 습격을 받는 장면이 예고됐어요. 이건 분명 최원우 대감 일당의 짓일 거예요. 임금이 움직이자 노린 거죠. 떠나기 전 임금이 대비전의 해골 베개 사건으로 대비를 몰아붙이는 장면도 포착. 중전 나인들을 샅샅이 뒤져서 해골을 넣은 나인을 색출하고 대비는 의심을 받게 되니 중전의 회임 소식까지 최원우 대감에게 흘리며 임금을 제거하려는 음모를 꾸미는 듯해요. 궁궐안 권력욕이 정말 무섭습니다. 물론 강철이가 아무리 약해졌다 해도 인간 따위는 손쉽게 제압할 수 있겠죠? 하지만 귀신을 찾을 수 있는 건 강철, 그리고 새로 등장한 이무기 비비, 그리고 가섭스님뿐. 여기서 또 반전, 최원우 대감의 딸 최인선입니다. 게임 체인저로 떠오를 것 같아요. 지난 회차 최인선이 아버지가 왈패들과 한양을 은밀히 돌아다니는 걸 목격했잖아요. 아마 최인선이 아버지의 음모를 캐내고 강철이 위험에 빠졌다는 걸 알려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최인선은 강철을 생명의 은인으로 여기며 호감을 품고 있으니까요. 골담초를 돌려주려는 핑계로 자꾸 강철을 만나려고 했으니까요. 근데 그 골담초 물 잘 주고 있는지 걱정이 좀 됩니다.
이 골담초 분명 강철이나 비비가 사용법을 알고 있을 듯해요. 가섭 스님도 골담초가 언젠가 큰 역할을 할 것이라고 했죠. 뼈 골자를 쓴 골담초와 베개 속 해골, 뭔가 연결고리가 있어 보이지 않나요? 예측해보자면 풍산이 열었던 항아리 안에 온갖 잡기들이 풀려났고 주술로 더 강력해진 귀신들이 궁을 휘젓는 중일 것 같아요. 골담초가 이 잡기들을 다시 거두는 결계가 되지 않을까요? 이름처럼 기괴하게 꼬인 나무에 귀신들을 봉인하고 여리와 중전이 건강을 되찾는 해피엔딩도 꿈꿔봅니다. 한편 팔척귀, 풍산, 대비, 최현우 대감은 왕가를 무너뜨리려는 악의 연대를 형성했어요. 하지만 이들은 서로 이용만 할 뿐 여리처럼 한을 풀어 천도하려는 따뜻한 마음은 없죠. 원자가 했던 말 기억나세요? 팔척귀가 무섭다기보다 슬퍼 보인다고요. 여리와 원자의 애틋한 마음이 팔척귀의 한을 풀어줄 거예요. 수살귀 옥임이처럼요. 팔척귀도 점차 멀쩡한 모습으로 돌아오길 기대해봅니다. 5회 강철의 화려한 언월도 액션이 빛났죠. 여리가 준 작은 언월도로 팔척귀를 박살. 이 언월도는 여리 외할머니가 귀신 천도에 썼던 강력한 무구로 강철 손에 들리면 몇 배로 커지는 간지나는 아이템이에요. 제 눈에만 좀 커 보이나요? 강철이가 잡으면 커지더라고요. 근데 강철 너무 혹사당하는 거 아닌가요? 육성재 배우님, 아직 회차 많이 남았으니 좀 살살 해주세요. 인간 몸에 갇혀 힘이 약해진 강철. 수귀에게 물리기까지 했지만 아직까지는 회오리 바람도 불러내서 병조판서를 날려버리는 씬도 있었는데 완전 유치하지만 통쾌 사이다였어요. 6회에서는 강철 동생 비비가 깜짝 등장, 야광주를 뽐내는 듬직한 이무기지만 인간을 잡아먹으며 흑룡을 꿈꾸는 거친 녀석이에요. 12명만 더 먹으면 흑룡이 된다니 승천 방법도 참 독특합니다. 비비는 강철의 여리에 대한 헌신을 고고하다고 평했지만 인간을 불신하는 성격이라 앞으로 협력할지는 미지수이지만 어쨌든 예측할 수 있는 건 60살 넘은 양반들은 조심해야 되겠어요. 특히 최현우 대감 위험할 것 같아요. 최현우는 원자를 노리며 풍산을 협박하고 풍산은 중전의 태중 애기씨를 노리며 팔척귀를 이용하려는 무서운 계획을 세웠어요. 팔척귀 제발 이용당하지 말고 여리에게 한을 빨리 풀어줬으면 합니다. 7회에는 강철의 언월도 액션, 그리고 최인선의 폭로, 수살귀 옥임이의 반전으로 가득할 거예요. 풍산, 대비, 최현우 대감의 악의 연대가 드러나며 스토리가 폭발할 듯합니다. 이 짜릿한 전개를 놓치면 후회할걸요. 특히 육성재 배우님 액션씬 너무 기대합니다. 완전 멋져요. 여러분의 7회 예측도 댓글로 나눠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